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건빵입니다. 아, 물론 트위치 시청자분들도 안녕하세요. 물론 왜냐면은 사실 방금 전 레이드하고 왔거든요. <laughs> 어쨌든 시작을 하도록 하죠. 어제 딱 이 상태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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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죽었어. 저 높은 곳에서 떨어졌는데 안 죽었어. 뭐지? 우선은 빵을 좀 가져올게요. 이대로 체력은 좀 위험해가지고. 좋아요. 요거는 왜 하필 이쪽으로 이어지냐. 좀 에바긴 한데 어쩔 수 없으려나요? 저 내성은 리모델링 끝났고요. 사실 콜로니 서바이벌이 녹화를 좀 안 해놨어요. 아니, 분명 확인했는데 녹화가 안 되더라고. <laughs> 네, 그래서 시작했습니다. 외벽 짓기. 현재 여기 보이시는 거는 이제 옹성이고요. 적이 직격으로 침입한 걸 막기 위해서죠. 그리고 외성도 어느 정도 막는 건 끝났어요. 음, 여기 탑도 세워놨고요. 멋지게. 문제라면 이제 여기를 어떻게 하는 건데, 저기를 어떻게 해야 되지 도대체. 우선 아래로 내려와서 평지부터 마저 하십시다. 그 다음에 여기 또 죄다 돌로 마저 마무리 지어놓을 것 같아요. 오늘도 노가다의 시작. 이거 노가다 작업 중 있으면 한 십만 원 주지 않으려나? <laughs> 일당 이거 아무래도. 아, 진짜 이런 것도 월급을 줬으면 좋겠다. 이런 노가다를. <laughs> 여기서 노가다를 아무리 봤자 들어오는 건 식량이 몇, 몇 들어오지? 어, 모르겠네요. 분명히 삼만 찍지 않았나, 푸드를? 이거 과학기술 한번 봅시다. 지금 얼마까지 됐지? Regeneration, regeneration increase가 일까지 증가를 했고요. Regeneration 우선 사까지는 찍어야 되거든요. 아마 health increase, regeneration speed 이까지 찍었고, 아마 이걸 찍어야 될 거예요. Regeneration speed 사. 그런 의미로 우선 이거 사야 될 것 같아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산출물은 그만큼 많아지는 거니까요. 왜 우리나라에서도 요즘 저출산이 뭐니 해서 걱정 많잖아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게 바로 산출량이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됐어.
아, 맞다. 브금 안 켰어. 왠지 허전하더라. 왠지 허전하더라. 브금을 안 켰네. 그렇네. 맨날 똑같은 브금이전요. 점점 추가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음량이 좀 높다는 소리가 들어왔기 때문에 삼십이로 맞춰놓도록 하죠. 네, 시작을 합니다. 다시. 소리가 너무 작으면은 시청자분께서 그 채팅으로 좀 알려주세요. 댓글 말고요, 제발. 댓글로 써봤자 이거는 이미 다 끝난 지 오래예요. 님들이 보는 영상 이거 한 육 일 전 거나 아니면 칠 일 전 거라고. 바로바로 해서 실시간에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아, 내일부터 풀강이다. 어떻게 하냐. 아, 진짜 짜증나네. 오리엔테이션도 다 끝나버려가지고 쉴 수가 없어요, 도저히 이제. 이제 방송하는 횟수도 꽤 좀 적어질 거라고요, 아마. 바빠질 테니까. 특히 다음 주부터는 또 답사하고 그러거든요. 저희가 좀 답사가 많을 거라서. 어, 숙제도 많고요. 그리고 사실 요 대학이 그 전국에 있는 그 어느 대학보다도 숙제가 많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진짜 학생에 미친 듯이 빡세게 굴려요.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학생들을 미친 듯이 돌리니까 사실 여기 와서 제가 쉬는 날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죠. 주말에도 이제 지금은 학기 초라서 그렇지 또 이제 학기 중반, 학기 말 정도로 가면요, 방송을 하는 날이 이제 한 달에 한 번쯤으로 잦아들 거예요. 아니, 잦아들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로 해서 아 맞아, 잠깐 저기 앞문 열어야 되지. 아 참. 그냥 계속 열어놓으면 안 되나? 얘들아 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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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어디 가냐고. 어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그래, 빨리 그쪽으로 가면 되지. 아, 쟨 그 와중에 또 저쪽으로 들어가네. 야, 어 그래. 얘는 제가 가이아 신이 능력으로 죽이면 됩니다. 와, 쟤 또, 또 어디 가니? 아, 진짜 돌아오리. 쟤는 제가 호의를 해주도록 하고요. 우선 여기부터 막아 놓읍시다. 이렇게. 네, 저 친구를 보호를 해야 돼요. 제 미션이죠. 이렇게 왕은 좀 할 게 많습니다. 제 얘네가 멍청해가지고 명령도 잘 안, 안 따르니까. 근데 제 속도가 더 빠르거든요, 사실.
네, 오고 있어. 잘하고 있어. 빨리 가라 이 자식아. 너 오지 말고. 빨리 빨리 빨리. 어, 야, 야. 어, 좋았어. 낑김 신공이 됐다. 통했다. 안전하게 집으로 왔죠? 마저 밉시다. 이제 여기도 좀 어두워지기도 했고 촛불을 좀 놔야 되나, 가로등 같은 거를. 설마 애들이 성벽 넘어서 오고 그러지 않겠죠 나중에? 막 업데이트 됐다고 업데이트 공성주가 나왔습니다 하면서 막 성문 부수고 다니고 막. 설마 여기 막 문지기 같이 막 근접은 없네. 없는 게 아쉽네요. 야, 좀비를 죽여봤자 별 의미가 없어요 사실. 얻는 것도 없어가지고 얘네들이 막 그 레벨이 올라가지고 그러면 모를까, 그 킹덤즈 앤 캐슬처럼 그것도 아니잖아요. 약간 거슬리지 그래가지고. 아씨 어둡네. 도대체 왜 이렇게 적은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우선은 이쪽을 좀 밝혀둡시다. 안 보여가지고 도저히 정리를 할 수가 없어. 음. 어떤 분이 마인크래프트보다 이게 그래픽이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글쎄 그냥 마인크래프트에서, 마인크래프트에다 shader 낀 거랑 별반 다르지 않을까요? 별반 안 다르지 않, 별반 다를 게 없지 않나? 제 생각엔 그래요. 딱히 뭐 나을 건 없고 그냥 원 광원 처리 하나만큼은 진짜 끝내주게 잘했어요. 그거 하나는 <laughs> 자신할 수 있습니다. 예, 삽질하는 소리죠. 아, 군대 가서 이제 질리게 할 텐데 이거. 아, 진짜 이거 해야 되냐 내가. 아, 진짜. 아, 지금 선배들 한 분, 한 분, 두 분씩 군대 끌려가는 거 보니까 저도 실감이 난다고 이제. 끔찍하다고. 지금 내, 내 뒤에 있는 놈은 공익이 걸렸는데. 지금, 조, 지금 저희 학과에, 저희, 지금 저희 학과가 열한 명이거든요? 근데 공익이 그 중에서 두 명이야. 나, 나머지 네 명이 여자고. 그러니까, 어, 그러네. 이분의 일이 군대를 안 가네. 끔찍하네, 이거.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다, 공익. 아우, 씨. 아, 또 꼈어! 가이아 신이 축복을 내가 또 이렇게 받아버리다니.
네, 슬슬 앞문 열어줍시다. 생산성을 저해하면 안 되니까요. 아니면 차라리 저기까지도 좀 성문을, 아, 애매하려나? 오케이, 진행. 얘들이 제발 좀 정해진 길로 다녔으면 좋겠다. 내 생각이지만. 일단 오늘 화생방, 아, 화생방. 방구차 도니까 화생방 생각이 나더라고, 또. 아, 나도 이제 아재 다 돼가는구나, 이 생각하면서. 심지어 한 여섯 달 전만, 그치, 여섯 달 전만 해도 고등학생이었는데, 거의. 지금 여기 와선 거의 아재 취급받으니까. 예, 군대 갔다 오면 아재라고 하는데, 대학생 일 학년도 아재로 치더라고요, 여기. 왠지 모르겠는데, 구십 년생이라고 해서 그런가, 구십 년대. 아, 진짜 온라인 커뮤니티에 가끔씩 막 그런 게 올라오잖아요. 막, 예를 들면은 막 제가 있는 카페에서 천구백구십 년생 막 아재 같다 이런 글이 달리더라. 물론 그 사람이 직접 단 게 아니라 어디선가 폰 거겠지만은 공유로 써 있었으니까. 하, 진짜 벌써 격세지감이 다 듭니다. 이거 이천 년대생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 어디 보자. 내년이 천구백구십구 년생이 들어오고 내후년이 이천 년대 제가 군대 가 있을 때죠. 끔찍하네요. 자꾸 군대 얘기하니까. 근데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어떡해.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여기 오고 나서부터 버퍼링이 그다지 많이 안 생긴다는 거예요. 집보다 여기가 인터넷이 더 좋아. 말이 되냐고. 여기 기숙사 인터넷인데 심지어는 봐봐요. 공동으로 쓰는 인터넷이 개인이 쓰는 인터넷보다 좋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이거? 근데 이상하게 우리 집 인터넷이 느린 거야. 그래, 그렇잖아. 이러니까 저번에 톨킨 크래프트 할 때 보스 잡, 보스를 못 잡았지. 싱글플레이 할 땐 그렇게 쉽게 잡히던 게. 물론 그때야 admin 방에 털어서 가지고 그렇게 됐다고는 하지만. 네, 기숙사 이렇게 좋습니까? 아니요, 기숙사 인터넷 진짜 안 좋은 편이에요. 어느 정도냐면 저번에 수강 신청할 때 서버가 한번 터졌다고요? 아, 이제 그게 일상이에요. 한번 터진 게 예산일이 아니에요. 아, 예산일이구나. 예산일이 아니라는 거는 특별한, 특별한 일이라는 게 예산일이. 음. 근데 이상하게 방송이 버퍼링 안 걸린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자면 뭐다? 우리 집 인터넷이 안 좋은 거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 있죠.
아, 끔찍하다고? 심지어 여기가 밥은 더럽게 맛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 고등학교랑 중학교보다는 나아. 음, 훨씬 나아. 내가 다녔던 고등학교랑 중학교는 맛이 형편이 없고 우선은 그 다음에 그건 둘째 치고요. 국에서 바퀴벌레 나오는 게 예산일이에요. 그래서 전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학교 급식에선 급을 절대 안 먹었죠. 학식도 마찬가지. 지금도 부대찌개 안 먹으면, 아, 부대찌개도 그렇지만은 제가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국조차 학식에서는 잘 안 먹거든요. 맛이 끔찍해 진짜. 아, 물론 제 입맛이 약간 좀 까다로운 거일 수도 있겠지만 바퀴벌레가 나오냐고요? 네, 나와요. 예산일이야, 예산일. 진짜 예산일이었어요 그때는. 바퀴벌레도 나오고 지네도 나오고 뭐, 옛, 뭐 나쁘지 않을 땐 개미도 나왔죠. 개미는 그래도 맛은 있었어요. 달거든 개미가. 아, 개미 먹, 개미 드셔본 적 있어요? 개미? 저는 먹어봤죠 옛날에. 그 뭐냐, 개미가 약간 좀 단맛이 나는데 씁쓸하긴 해 확실히. 왠지 모르겠는데 씁쓸, 오묘한 맛이야. 오묘한 맛. 글쎄 파리를 먹으면 어떤 느낌일까? 저, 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먹을 수도 있지. 왜냐면은 막 입 벌리고 자면 가끔씩 입에 파리 들어갈 때 있잖아요. <laughs> 진짜 옛날에 비염 때문에 그 고생할 때 입 벌리고 자였던 거 봐도 개미는 맛있죠. 그쵸? 개미는 맛있어요. 먹을만해. 비주얼만 아니야. 개미는 맛있는데 아, 바퀴벌레나 지네가, 지네는 좀 아니더라. 음, 먹어보진 않았지만은 비주얼부터가 쓰레기잖아요. 우선 비주얼이 그냥 아우 야 그냥 입맛 확 떨어뜨리는 다이어트 효과가 직방입니다. 아주. 예. 아, 다이어트 하니까 생각나는 말인데 저 진짜 대학교 과제가 얼마나 많은지. 과제하면서 몇 킬로에 빠지냐면은 보자, 계산을 해보죠. 어, 십삼 킬로그램이 빠졌어요. 예, 확실합니다. 십삼 킬로그램. 대학 다니면서 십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여러분, 대학 와요. 대학 꼭, 꼭 와요. 다이어트 효과가 직방입니다, 이거는. 네, 과제가 많으면. 물론 전제 조건이겠죠. 제가 솔직히 말해서 집에서는 막 나물이나 이런 것밖에 못 먹어요. 워낙 부모님께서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걸 먹을 때 부모님이 안 계실 때 뭐 제가 직접 해먹거나 아니면은 뭐 <laughs> 대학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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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료로 다이어 아 무료는 아닌데 근데 우리 학교가 국립대 중에서도 좀 어 리소스 아 리서치 컴플리트. 이게 뭐할까 이제?
어, Regeneration speed 합시다. 네. 진짜 와, 옛날에는 진짜 나물만 먹고 막 운동도 하고 그래도 안 빠지던 살이 훅 빠져. <laughs> 심지어는 막 치킨도 먹고 애들 먹은 거 다 먹거든요. 물론 좀 저는 약간 덜 먹은 축에 속하긴 했는데, 야, 그 중에서 십삼 킬로그램 중에서 칠 킬로그램은 처음 첫 달에 빠졌고요. 나머지 달에 이제 또 육 킬로그램이 더 빠진 거죠. 와, 이럴 수가 있나? 왜 대학 다니신 분들이 왜 다 늘씬한지 알겠더라고요. <laughs> 아니면 덩치가 크거나 근육으로 꽉꽉 채워져 있어서. 둘 중에 하나요. 대부분 그러더라고. 만약에 안 그렇다, 그거는 과제가 적은 대학교입니다. 확실해요. 물론 현재 체중은 좀 비밀로 해드리겠습니다. 비밀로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빼고도 아직 그렇게 나, 그 뭐냐 말, 그 보기 좋은 편은 아니라서. 사실 제 체중 듣기에도 좀 거북해요. 제가 듣기에 거북하니까요. 뭐 친구분들도 모르니까요. 심지어 피스푸님도 모릅니다. 물론 하긴 뭐 그분이야 제 얼굴도 기억 못하지만. 아, 근데 그분 기억력은 진짜 특이해요. 네, 피스푸님 기억력. 그분은 진짜 막 공부나 이런 거에서 외우는 거는 거의 뭐랄까 어, 천재적이다 이 수준까지 가거든요. 물론 그분은 외워서 하진 않죠. 머릿속으로 계산을 이해하면서 하기 때문에 괜히 영재가 아니에요, 그분. 근데 문제라면은 네, 그렇습니다. 기억력이 확실히 나쁘긴 나빠요. 음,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뭐 그거는 이해를 해야지. 근데 앞문 닫을 시간이네요. 이쪽으로 와라 얘들아, 빨리. 저쪽까지 달려가지 말고. 그러다 내가 죽여버린 수가 있어. 넌 알겠지? 다 왔니? 다음 걸로 친다? 안 와? 애들이 안 와, 더 이상 여기로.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음 거 확인했고요. 닫자, 닫겠네. 닫으면 되겠네요. 저쪽으로 뚫릴 일이 없으니까. 도저히 뚫릴 일이 없거든요, 저쪽은. 그래서 정말 안 뚫죠. 오늘 아침 얼, 끝이 <laughs> 그분은 그래요. 뭔가 이상한 걸 기억을 하시는데 이상한 걸 기억 못하죠. <laughs> 그러신 분입니다. 어, 뭐 그것도 나름대로 뭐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아니면 뭐 오히려 쓸데없는 걸 거른다 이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원래 사람이 뭐 꼭 죄다 기억하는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에도 가끔씩 제가 야 오늘 나 휴대폰 어디다 놨지? 이 생각하는 걸요. 뭐 손을 들고. <laughs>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런 방면에서. 아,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오늘, 아, 요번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방송을 못합니다. 지금 이천십칠 년 파, 아, 구월 삼일이니까요. 아마 다음 주로, 다음 주라고 한다면은, 어, 뭐야. 트위치 업데이트 있다. 하지만 채팅창에 그대로 하죠. 왜냐면 이번에 트위치에 그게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 확장 프로그램. 아무래도 방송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겠죠. 편하고 좀 즐겁게. 심지어 그 확장 컨, 확장 프로그램들마저도 컨텐츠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유명하신 빅 스트리머 분들 그 도네이션 같은 경우에 그거 자체가 또 컨텐츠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컨텐츠로 할, 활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이제 이거를 생업으로 시작을 할 때라면은 글쎄 구독자 천 명이 넘어갔을 때여나? 하긴 그것도 안 될 수도 있다. 왜냐면은 제가 현재